이천팔백사십오 번째입니다. 내 몸속에 짐승이, 내가 이미 동물인데 무슨 짐승 하겠지만 헐크처럼, 늑대 인간처럼, 드라큘라, 좀비처럼 나도 통제 불가라는 다른 내가 잠복하고 꿈틀거린다는, 그럼 나 말고 내가 또 있는 거네. 다름 아닌 내 속에. 근데 그게 하나뿐이겠어? 훨 더 다종다양할걸? 그러니까 지금의 멀쩡한 넌 일종의 대표격인 셈이고 거울 두 개 맞붙여 놓은 것처럼 내 속에, 내 속에, 내 속에 이렇게 끝도 없이 똑같이 배지만 다른 녀석이 숨어있는 거랄까? 선한 녀석, 악한, 화난, 친절한, 슬픈, 기쁜, 노한, 즐거운 녀석들 말이야. 그런 건 괜찮은 듯한데 진짜 늑대, 드라큘라 같은 놈도 있을까? 왜? 기대돼? 내가 이미 동물인데 무슨 짐승 하겠지만 헐크처럼, 늑대 인간처럼, 드라큘라, 좀비처럼 나도 통제라 불가라는 다른 내가 잠복하고 꿈틀거린다는.